땡보야. 땡보야. 땡아야. 무슨 말이야, 그게. 여보.
응. 뭐 영상 찍는 거야?
여긴, 응. 그거 다 하고 뭐 할 거야?
하고 야채 씻어야지.
음, 야채 씻고 뭐 할 거야?
야채 씻고 땡아땡보 산책 가야지.
음, 땡아 땡보 산책시키고 뭐 할 거야?
왜 물어봐?
그냥,
뭐 의도를 갖고 물어보는 것 같은데?
없어, 없어.
없어? 아, 의도가 있는 것 같은데?
어, 무슨 너,
뭐, 내가 뭐 했으면 좋겠는데?
어, 빨래? 빨래?
빨래?
음,
빨래까지 하라고?
아니야.
나, 나 뭐, 저기 신데렐라야? <laughs> 빨래까지 해야 돼?
그건 아니지.
그건 아니야?
응,
알았어. 이제 야채를 씻어봅시다.
그래요.
장갑을 벗고 설거지를 다 했으니까.
네, 네.
자, 아래서 아, 요거 어, 야채 말리는 거 요거 어.
이템,
꺼내놓고 믹싱볼 꺼내고.
볼.
음. 요거는 우리 초이님께서 결혼식 준비 때문에 또 다이어트를 하시는 중입니다. 그래가지고 어, 초이님이 먹을 야채를 이렇게 씻고 있어요. 씻으려고 하고 있어요. 자, 어, 상추 괜찮다. 이거 천 원치인데 이게 남대문 시장이 이거 야채가 되게 싸다니까.
그러니까.
땡보 난리 났네. 이게 천 원치야, 상추가.
오,
신선하지? 한 이틀 지난 건데도.
그러게.
응. 자, 씻어보자고. 너무 찬물로 하면 손 시려우니까.
자상한 남편이네요.
그럼요.
우리 초이님이 사실 수족냉증이 좀 있어요. 수족냉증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야채를 어, 찬물로 씻고 이러면 손발이 되게 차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대신 씻어줍니다. 여러분 이거 설정샷 아니에요. 맨날 이렇게 해줘요 진짜로. 그지?
그렇지.
음.
되게 좋은 남편이네.
그렇지. 초이님에게 땡겨란 어떤 남편입니까?
음,
딱 진짜 한 줄 정리하자면 뭐 수많은 내 장점들이 너무 많아서 뭐 말하기 되게 힘든 건 아는데 괜히 기침하지 말고.
어. 아니, 걸렸어, 저녁 먹은 게.
내 말이 걸렸어? 그러니까 뭐 장점이 너무 많은 건 알지만 그러니까 딱 하나만 꼽자면 땡겨의 가장 큰 장점.
가장 큰 장점이라 완벽하지.
완벽하다.
어.
얼굴이?
그렇고, 어, 그렇고, 얼굴이 그렇고, 완벽하지.
아니 뭐 얼굴이? <laughs> 뭐 <laughs> 얼굴이 어떤데? 아 그렇지.
어,
아니 그 중에서 완벽한 거 알지 내가. 근데 그 중에서도 제일 큰 장점.
어, 어, 자상하지. 일단.
자상하다.
어, 와, 그럼.
그게 제일 큰 장점이야?
와이프의 일을 일순위로 두지. 자기가.
그게 자상한 건가?
그렇지.
음.
이게 수족냉증이 있는 아내를 위해서 아내가 먹을 야채까지 씻어주는 남편.
음. 뭐 우리 초이님도 뭐 저를 위해서 아침마다 어, 건강차를 타주시니까요.
예, 당연하죠.
초이님은 아침마다 저한테 곡물차를 타줘요.
참, 근데 당연한 건데도 해주기가 귀찮을 수도 있는데
음. 맞아.
서로 이렇게 해주는 게 좋은 것 같아.
맞아. 근데 자기가 잘 못하는 걸 이렇게 상대방이 해주고 상대방이 잘 못하는 거를 또 해주고 이러면 좋지.
음, 그렇지.
난 또 아침에 바쁘니까 준비하느라 자기가 이렇게 차 타주고 그러면은 되게 좋거든.
그렇지. 그럼.
나는 되게 좋더라.
어려운 일이 아니잖아.
근데 어려운 일이 아닌데 사실 되게 어려운 일이다.
어, 맞아.
그게 마음이 없으면 하기 힘들거든. 근데 그게 세상에서 제일 쉬운 일이면서도 사실 좀 어려워.
맞아.
오이 한 입 크기?
어, 네.
이걸 어디다 담지?
응, 거기.
저번처럼 하는 게 나을까?
어, 그런 거가 없어서
왜 없지?
다 썼겠지? 그냥 큰 거에 담으면 될 것 같아.
큰 거.
응.
이거.
아니, 그 밑에.
못생길 것 같은데. 이거?
어,
어, 이거 한 번에 다 먹기 힘들겠다.
어. 거기에 어차피 다 안 들어가.
음, 그렇긴 해.
몇 개 써야 돼.
응. 왜?
가지런히 가져가서 막 놓네.
음. 짓기 편하려고 그런 거지 뭐. 오이 진짜 안 좋다.
완전 안 좋아?
응. 빨리 먹어야겠다.
응.
다 돌아가겠는데?
어, 가지런히 해놨으면 좋겠어. 던지지 말고.
어, 알았어. 도, 도시락이야?
아니야. 이렇게 할 때 살살 가지런히 놔야지.
응. 알았어요. 가지런히?
음.
이렇게. 짜잔.
<laughs> 어?
씻네. 씻네, 아내를.
어, 씻는다니까? 그때 안 씻는다 그랬어?
어,
어, 그랬어? 그랬나?
그렇지.
아, 안 씻는다 그랬구나. 아니, 이렇게는 씻지. 화내지 마. 여보.
아니, 내가 도와줄라 그랬었는데.
알았어.
그래.
여기다 놓으면 될까?
응. 무기야, 칼이.
안 들어.
어,
어떻게, 이렇게? 그냥?
어, 그냥 놔.
이렇게?
어.
가지런히.
말만, 말만 가지라니야.
가지런히. 어, 완전 가지런한데. 누가 봐도 가지런한데? 저기요? 야, 가지런히. 자. 아, 이거 크, 작다, 근데.
그러니까, 저거, 노랑.
어, 떨어졌어. 자, 가지런히. 완전 가지런하잖아.
그래.
왜 포기했어?
어.
거기 물 안 튀지?
네.
이렇게 물기를 다 제거해줘야지 야채가 오래가.
오,
완전. 근데 살짝 잡아야 돼. 잡을 때 이렇게 세게 잡으면 안 되고 살짝.
어. 왜요?
아, 당연히 야채는 약하니까 뭉개지잖아.
어,
잡은 것도 세게 잡은 게 아니고 이렇게 이렇게 그냥.
어, 살살.
네, 이렇게 이렇게 잡으면 안 되고 이렇게 살짝.
어,
그리고 되도록이면은 이렇게 손으로 오래 안 잡는 게 좋아. 손에 열이 있어가지고 야채가 쉽게 망가져.
어.
땡보 뭐라는 거야?
몰라. 뭐야? 손, 손, 손 줘. 손, 손, 손. 땡아 손, 손, 손. 옳지. 땡보 손, 손. 땡보 손 줘. 손. 땡아 손. 다 했네, 이제?
음, 이제 끝이. 한 삼십 분 걸렸나?
아니, 이십 분?
음, 금방 했네.
응.
음. 이렇게 야채 두 봉지.
그, 이건 쓰레기 버려야 돼요.
여기 아래가 야채 칸. 아래가 야채 칸.
그래도 깨끗한 편이야.
어?
우리 냉장고.
뭐라고?
깨끗한 편이라고.
그렇지. 깨끗한 편이지. 한번 싹 닦아야겠다.
응.
아까 자른 파프리카하고 오이하고 이렇게 먹기 편하게.
네.
이거 오이는 빨리 먹어야 돼, 자기야.
네. 위에 올려놔 주세요.
네. 아, 위에?
응.
완전?
응.
여기?
응.
뭐야? <laughs> 왜 이렇게 클로즈업이야? 야채 씻기 끝!
끝.
어, 어, 끝. 산책 가자, 애들.
안녕.
산책 가자! 내가 겨우 산책 가자! 산책이! 오! <laughs> 가자. 고생했어요.